겨울옷을 입고 온 걸 가방에 넣으니까 가방이 너무 꽉 차가지고 진짜 고생했어요, 넣는데.
아씨, 공사장이어서 깜짝 놀랐네. 숙소 왔는데 공사판이어가지고 진짜 놀래라. 여기구나. 아까 택시 타고 오면서 되게 큰 카페를 본 것 같아서 거기로 가보고 있거든요. 여기 커피도 종류가 이렇게 많네. K모닝. 와, 나 어떻게 이런 데를 찾았지? 진짜 칭찬해. 여러분들도 택시 타고 갈 때 그냥 핸드폰 하지 말고 꼭 주변을 보세요. 대박인 것 같아. 내가 이 길을 찾을 줄이야. 그리고 방금 전에 계산해 주신 분은 한국 유학을 준비 중이래요. 신기하죠? 저는 갑자기 한국 사람이세요? 이래가지고 맞다 그러니까 멋있다. 이렇게 그 정도로 대화가 될 정도로 연습하고 온다는 게 멋있는 것 같아요. 친구가 도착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들고 가서 공항에서 한번 서 있어 볼게요. 진짜 개웃기네. 이제 내려가지고 여기가 오토바이 드랍 장소가 있고 걸어서 그 인터내셔널까지 가야 돼요. 근데 저도 저번에 경험을 해봤지만 여기 여권 검사가 진짜 오래 걸려가지고 아마 얘도 늦게 나올 거예요. 저 앞에서 한동안 노가리 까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야! <laughs> 나 이러고 있었는데 너 왜 먼저 나가? 나는 <laughs> 야, 일단 저쪽으로 돌아서 나와.
근데 여기 누가 히터 틀었나 봐.
<laughs> 일로 돌아 나와. 우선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다 맞다.
와, 진짜 더워. 미쳤다. 이거 뭐야, 날씨.
야, 근데 한국에 있다가 여기 오면은 더 덥겠다.
오, 야, 한국 지금 거의 눈물 기세야.
아, 야, 나 이제 배고파. 우리 이거 체크인하고 밥 먹으러 나가자.
지금 광고를 하는데 캡슐을 주는. 어머?
그니까.
아니, 무슨 노래방같이 돼 있네?
야,
어머, 아니, 이거 무슨 옛날 90년대 이대 노래방에서 할 것 같은 그런 씨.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니 사진 아무리 캡슐이라고 돼 있어도 사진이 이렇게 대놓고 룸인데 내가 어떻게 이게 캡슐인 줄 알아, 이건데.
아니, 그니까. 말만 캡슐 써놓고 진짜 사기, 이거 완전 사기 아니야?
이러면서 어떡할래?
이거 지금 거의 이정현 뮤직비디오 각이야, 지금 이거. 잠깐만.
이게 환불이 거의 안 되는 것 같거든.
정책을 보니까.
와, 잠깐만. 화장실도.
나가서 써야 돼. 게스트하우스야 그냥. 너랑 하는 첫 해외여행인데 이런 캡슐에 처박혀가지고.
야, 이거 오바잖아. 아니, 심지어 이거 같이 쓰는 쉐어잖아, 이거 지금.
그치, 완전.
아니, 이건 진짜 오바잖아. 아, 이거 사기꾼 새끼들 아니야, 이거? 잠깐, 환불이.
당황스럽다, 진짜 당황스러워.
너나 머릿살 빨리 내려.
언제쯤 체크인할 수 있는 거지, 우리는?
들여보내줘.
엥? 또 다른 연락 채팅방이 생겼는데? 어. <laughs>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잠깐만. 와, 윤선.
Known you long, but already
아, 이제 진짜 올. 아, 진짜 힘들었다, 그치? 아, 고생했다. 우리 액땜 끝, 이제. 이제 진짜 끝.
You've been through so much, so I'm sure you'll make it through this too. But damn it, please take everything will be so good
오, 웁스바리, 웁스바리 진짜 죽겠어, 웁스바리.
아, 얼른 준비하고 나가자.
In there, it won't be okay.